가자. 따돌린 것 같은데? 야, 이제 못 따라오겠지? 감상하세요. 사라진 얼음. 뭐야?
Aglaan tamanna nuna allaa.
점프! 이상한 땅이었습니다. 아, 물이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나보다. 점프! 짱! 아, 됐다. 아! 헐! 헐! 어, 너무 잔인하게 죽었어. 저런 게 되는구나. 저 한번 올라갔다 가죠. 뭐야? 올라간 다음에, 올라간 다음에 갈 준비, 올라간 다음에 갈 준비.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점프! 여우야, 빨리 와. 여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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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점프! 여우야! 아, 이게 여우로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이게 그냥, <laughs> 그냥 캐릭터로 하니까 쉽게 죽네. 자, 이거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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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점프, 점프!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뭐, 뭐하니? 뭐하냐, 여우야. 아, 진짜. 여우야, 빨리, 빨리 따라오지 못해. 미안해. 미안해. 여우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래, 그래, 내가 미안해. 천천히 갈게. 알았어. 올라가세요. 엘리베이터 올라갑니다, 손님. 일 층, 일 층입니다. 일 층이야, 일 층. 기다려, 기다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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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쭉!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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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와, 제발, 빨리 와, 제발, 제발, 제발. 이게 여우로 먼저 가면 죽, 죽을 것 같은데? 쟤는 안 가지는데?
Luktallamik qanupayaaq.
야, 쟤는 왜 못 와? 야, 저 여자애는 못 오는데? 뭐지? 야, 여자는 못 오는데? 뭐지? 여자야! 뭐, 어디, 뭐지? 야, 여자는 못 오는 건가? 아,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기다려보자, 한번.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야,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 이게 기다렸다가 가는 거구나. 아, 이게 앞으로 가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와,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사람 죽는다, 사람 죽는다, 사람은 아닌가? 아, 여우도 있구나. 오케이. 어, 씨. 어, 야, 뭐, 뭐야, 이게. 가자, 가자, 가자. 여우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우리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기다렸다 가자, 기다렸다 가자. 기다렸다 가자. 아, 여우 꼬리 찡길라, 꼬리 찡길라. 자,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자, 내려, 내려, 내려. 점프! 빨리 와, 빨리! 나! 아! 사람 심쿵하게 하네, 진짜. 어, 어. 가자. 뭐야? 니 언제 지나! 살려줘, 여우야! 허허. 야, 뭐야, 여우가 올라가길래 나도 올라갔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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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여우 때문에 나도 뛰었어. 어, 이거 안 가지는구나. 나 여우 때문에 나도 뛰었어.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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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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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있어, 여우야. 여우야, 제발. 자자자자자. 점프! 가자. 따라, 따라. 해, 속지 않는다. 자, 이게 올라갔을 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자, 뭐야. 이게 마우스도 들고 있어야 돼. 키보드로만 하는 게 아니라서. 뭐 있나? 뭐 있지? 짠! 이게 여러분들 기가 다 모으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구나. 누구 계신가요? 계신가요? 들어갈게요. 뭐야? 아니, 에바야! 뭘 뭐만 하면 들어와.
Taapkuak tikillakkaŋ nannupsitraŋa. Aasii piyumagilipiksuaġait tikillaktuat.
얘, 아, 아, 아. 이씨. 이씨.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어떻게 가.
Taapkuak tikillakkaŋ nannupsitraŋa.
어떻게 가라고, 이거.
Aasii piyumagilipiksuaġait tikillaktuat.
때리자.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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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안 맞아! 얘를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줄 내리라고? 줄이 없는데? 줄 내리는 게 없어. 뭐야, 이거 아니잖아. 줄, 줄을 어디서 내리는데? 여러분들, 줄, 줄이 어딨어, 줄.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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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 없는데? 곰탱아. 우와! 어? 아! 아, 저기 돌아서 이렇게 가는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떤, 어떤 건지 알았어. 이게, 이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구만. 자, 여기서 저기 안으로 안 들어가자. 마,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니네 잡을 수 있나? 아! 어떻게 가요? 아, 맞아, 맞아. 자, 자, 위로, 위로 가는 게 있을 수도 있어. 어, 어떻게 가지? 흑. 안녕. 여기, 여기, 여기 갈라, 가는 거 한번 연습해보죠. 안 되는데? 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 어쩌, 어떡, 어떡하라고, 이거. 야, 어떡해. 짠! 아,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어, 한 대 맞는데? 헤헤. 헤헤. 아! 반칙이야! 저, 씨, 기, 뭐야, 저, 곰탱이 더러운 자식아! 잠깐만. 아니, 개빡치, 개빡치네. A 눌러도 여러분들 이게, 이게 여기서 안, 떼, 안 띄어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얘, 얘를 뭔가 내가 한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여기서 뛰어넘는 거지! 안 되네. 아, 가는 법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 코코가 유행할 때 달려올 때 점프를 했는데 안 되는데?
뭐지? A하고 탭을 하라고? 뭔 소리야 이게? 아니잖아. 탭 아니야, 탭 아니야. 이거 혹시나 해서 다시 벽 타고 위로 올라가서 점프요. 오케이. 야, 와봐. 간다. 에이, 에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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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거 안돼, 저거 안돼, 저거 안 되는데? 저게 곰탱이가 왔을 때 이렇게 가는 건가? 아, 잠깐 다시 해볼게. 잠깐만. 야, 와봐. 와봐, 와봐. 아, 근데 애초에 나를 왜 괴롭히는 거야! <laughs> 바보 같은 자식! <laughs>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구만. 이게 올라가지나? 안 가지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야, 잠깐만, 이게 어디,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뭐야, 다시 왔는데? 아니, 좀 오지 말라고! 얼굴 내밀어, 싸대기! 귀빵맹이! 뭐야? 아, 이제, 이제 쏘라고? 볼라를? 위로? 그런 게 없는데? 아, 시간초가, 아, 그때 볼라로 뭔가를 타라고. 알았어, 한번 해볼게요. 야, 와봐. 때려보라고. 에이, 아, 에이, 안 됐어! 아, 이거 어렵다. 아, 그때 곰이 저기 있을 때 곰탱이를 때려라고. 알았어. 공격하라고. 알았어. 마, 곰탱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옆으로 안 가죠. 아, 잠깐만. 이게 D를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게 점프할 때 D를 눌러야 되는 것 같아. 잠깐만. 이게, 아, 이게 A를 누르니까 벽을 저렇게 타는 거고, 이게 D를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 한번 타볼게요. 아, 그러네. D를 눌러야 되네. 이때까지 A만 누르래갖고 A만 눌렀더만. 어쩐지 안 되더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볼라슛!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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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야. 아니, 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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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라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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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저기요. 아래에서 때리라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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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곰탱아, 미안해! 아, 아, 그런 거구만. 오케이. 내려가, 여우야. 아, 내려가서 때려야 되는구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올라갔고, 바로 내려가, 바로 내려가, 바로 내려가. 빠사! 빠사! 아, 곰탱이가 나 때린다! 와! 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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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니한테 쉽게 죽었을까? 싶은 사람, 오, 야, 저, 점프를 봐봐. 아니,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여우야, 일로. 아이씨, 진짜 개빡치네. <laughs> 씨, 어떡하라고, 씨, 야, 어떡하라고. 야, 야, 곰탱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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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자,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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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야 되는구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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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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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와! 이제 기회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얘가 아니야. 그냥 얘를, 얘를 쏴야 될 것 같은데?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뭘 꼬라봐. 뭘 꼬라봐. 뭘 꼬라봐. 뭘 꼬라봐. 뭘 꼬라봐! 뭘 꼬라봐! 귓방맹이 아주 그냥! 귓방맹이! 먹힌다고? 그럼 어떻게, 얘가, 얘가 죽는데, 그러면? 야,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야, 이거 안 되는데? 뭐야, 체력, 체력 깎여있어. 야, 잠깐, 이거 뭔가, 뭔가 방법이 있는 거야. 이게 때려서 죽이는 게 아니야. 아, 더 때려서 소녀 앞에 있는 벽을 부시게 하는 것 같다고? 와, 그거, 그거, 그래. 그게 맞는 것 같아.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래, 그게 맞는 것 같아. 그게 맞아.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맞아, 이거 맞을 거야, 이거 맞을 거야. 박으면! 나이스! 와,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와, 저 더러운 곰탱이 자식. 와, 와.
Tavra annakkaluaq aglaan ivitchuġiruk
가까스로 탈출한 둘은 곧 땅 아래에, 와. 와, 숨, 숨 넘어가는 줄 알았네. 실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niviaqtilaaŋa nunam atimigni.
와, 이거 곰탱이 겁나 무섭다. 실제로도 여러분들 저렇게 곰이 있으면 진짜 무섭겠죠? 곰 한 방에 거의 사람 팔뚝하고 다 나가니까. 뭐야? 소녀와 여우는 물속으로 떨어져.
Niviaqsiaġrualuglu tiġiganniaġlu imaaqtuk.
뭐야?
Aasii taġium aŋalatkaqsiqłuk.
무언가의 뱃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귀신고래인 것 같은데? 저게 뭘까?
Taġium iḷutkaik qaiġusuŋiñun puktaaqpauŋ.
그들은 물속의 얼음 동굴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Araa qanuqtik taumma ipiŋitpak.
세상에 어떻게 그들이 익사하지 않았을까요? 퀴즈쇼야 이거? 좀 가르쳐주면 안 될까? 쿠누크 사유카의 칸은 맑은 날엔 훌륭한 사냥꾼이었지만 눈보라가 부는 날엔 사냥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coughs> 그렇잖아 얘네들. 뭐지? 개울가에 얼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슉! 얼굴도 슉! 요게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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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속인 것 같은데? 빨리야 빨리야 빨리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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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음, 아빠가! 뭐지? 위로 한번 던져볼까?
아무것도 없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반대편이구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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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올빼미인데? 올빼미가 뭐야? 고, 고래 입안에 있다고? 너도 참 특이하다. 이거 맞추기 어렵다. 이씨. 앞에 가서 맞출게요. 야! 야! 어, 부엉이가 피했어. 야! 안 맞네. 뭐야 여기? 잠깐만, 이거 이거 뭔가 부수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를 아, 부수는 거 아니다. 들어가서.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빠른 수영 스페이스바. 우와! 진작에 가르쳐주지! 신기하네! 신기하네! 잠깐만, 이거를 빠져! 아! 넌 진작에 죽어 있어야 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이거구나. 짠! 오케이. 여기서 이게, 이게 게임이 좀 잘못 가르쳐주는 게, 이게 A로만 뛰라 해가지고 A로만 뛰는 줄 알았는데 이게 D로 가면은 반대편으로 뛰네요. 가자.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거, 이거 깨도 되나? 빠라! 위험할 것 같은데? 나 뭔가 죽을 것 같아. 물, 물에 휘둘리지 않을까? 야, 여기, 여기 구석 있어. 여기 구석 있어. 구석 있어. 나 뭔가 죽을 것 같은데? 깨지 말라는 건가? 그래도 깨야겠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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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못 올라간다. 다시 내려가는 건가 보다. 아, 다시 내려가나 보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뭐가 있나봐, 뭐가 있나봐, 뭐가 있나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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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야, 빨리 와. 아, 여기 뭐 익사기, 익사기지가 있나보다. 고래 위장 터졌다고요? 야, 여기 부엉이 어디 갔어? 아, 여기로 올라가려면, 아, 여기서 물러야 되는 거구나. 뭐야? 이거를 내가 봤을 땐 여기서 이렇게 여기로, 여기로 가면은 내려주지 않을까? 내려줘! 내려달라고! 야! 어, 점프! 아, 올라가지네, 올라가지네. 뭐야, 이제, 이제 어떡하라고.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야, 근데 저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오케이, 가자. 뭐야? 뭐지? 아, 여우가, 여우가, 여우가 일단 내려가. 여우가 내려가고, 그 다음 뭔가 있나? 아무것도 없어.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 역시 내 필이 정확했다! <laughs> 점프! 따라와. 위에 있나?
잠깐만, 이게, 아, 이게, 이게, 마우스로 위로 허리 슉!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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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이게 저거를, 저거를 데려와야 되나보다. 아, 데려와야 되나봐. 다시, 오케이. 오케이, 됐다. 자, 여기서, 그러면, 네가 여기서 이렇게 위로 보고, 샷! 아니, 잠깐만, 이게 위로, 위로 봐. 요쯤이다, 요쯤이다. 빠사! 그렇지, 맞췄어, 맞췄어. 어디로 가야 돼? 오! 여기로 가면 되나? 여우가 내려와. 내려오면, 어디로 가? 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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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학생 요금 낼게요. 제발! 저기요! 저기요! 저는요! 저는! 이 자식이! 뭐, 다시 내려가는데? 아, 저기, 저기, 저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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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깼다. 뭐야? 저기 생겼다고? 안 타지잖아, 그래도. 안 타지는데? 안 타져? 뭐? 얘가 가보라는 건가? 아, 얘가 내려오면은, 뭐? 야, 뭐? 에? 야, 얘는, 얘는 못 가, 얘는 못 가는데? 야, 나는, 야! 나는! 뭐죠? 뭐지? 나도 태워줘! 내려왔어. 이게 저쪽 더 내려가야 탈 수 있나? 얘가 여기로 가면? 안 타죠? 저기 매달릴 수, 아, 이렇게, 오오오, 아, 저기 매달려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슉, 오케이. 아, 됐다, 됐다. 어! 아, 저 흰 색깔 끄트머리 매달려야 되는구나. 저거 해파리인가요? 아니요, 이게 정령이라고 합니다. 이게 북극여우가 생명체를 볼 수 있, 볼 수 있다는 것 같아요. 뭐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뭐지? 던져볼까? 뭐야? 뭐하니? 에? 어디가? 죽었어. 에? 뭐야? 뭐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다시 깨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반대쪽으로 가야 된다고요? 아, 그래요? 잠깐만. 아, 반대쪽으로. 아, 처음부터 다시 깨야 돼. 잠깐만. 뭐, 이 정도는 충분하지. 빨리 와, 빨리 와, 나에게 빨리. Follow me, follow me. 빠사!
빠방! 자, 깨주고. 그럼 여우가 얘를 타. 아, 얘를 타서 위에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저거를, 아, 그냥 바로 위 가셔야 된다고요? 아까 거기서 올라가라고? 아, 얘를, 얘를 데리고 오는 게 목적이구나, 그냥. 자, 한 번에 맞춰. 아, 슈퍼! 빨리! 어? 슈퍼! 에? 나 너 앞으로 가 있어. 빨리! 나이스, 가자. 다시 내려가, 다시 내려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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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잠깐만. 얘가 내려가고, 내려갔을 때 이걸 타고 올라가. 그리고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이걸 타. 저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어떻게 가라는 거지? 맞지, 맞지. 아, 맞네, 맞네. 절로 가는 거네. 오케이. 아, 놀러 가셨어! 얘 이름이 누나구나. 아, 얘, 얘가 먼저 가는 게 아니야. 얘가 먼저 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 내려가. 잠깐만, 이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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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얘, 얘 이걸 밟고 있고, 넌 이렇게 여기 여우가 여기로 이쪽으로 가서 에이, 오케이. 이렇게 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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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우야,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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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하... 여우가 먼저 올라가야 되네요. 오케이, 여우가 먼저 올라가고. 아니야, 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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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니가, 니가 앞쪽으로 좀 가줘야 돼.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지고, 그러면 얘가 일로 올라갈 수 있어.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가지는데? 뭐지? 잠깐만. 아, 이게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나? 잠깐만. 그런가? 그런 거니? 그런 거 같은데요, 여러분들? 아, 그런 건가 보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뭐야. 여기로 가고. 아니, 아니야. 가까이 와, 가까이 와, 가까이 와. 북극여 점프! 샷! 오케이. 자, 아, 죽을 뻔했다. 잠깐만. 네, 죽을 뻔했다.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가고. 짠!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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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얘를, 오케이. 은근히 어렵다. 어. 가자. 오케이, 여기로 올라왔어. 뭐 깨야 되는 건가?
요거, 요건가? 아니네. 그냥 얘가 올라가는 건가 보다. 쏴! 이렇게 올라가면, 아, 올라가면 내려오네. 점프. 오씨, 이렇게 가는 거구만. 아, 근데 분위기가 되가, 되게 눈속이다 보니까 뭔가 그런 느낌이 있네, 확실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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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징그럽게 생겼어, 약간. 여우야, 가자. 뭐야, 이거. 얘도 이거 타진다. 타고, 너도 이걸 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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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어렵다. 잠깐만, 이게 눈물이라고요?